놀이터. 하하호호 활기찬 웃음소리. 다양한 친구들의 다양한 웃음소리. 언제나 들어도 힘나는 힘찬 웃음소리. 우당탕탕 넘어질 때도 있지만, 티격태격 싸울 때도 있지만, 언제나 즐거운 우리. 놀이터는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더욱 재미있는 장소.
등굣길. 혼자 등교할 때면 타박타박 외로운 발걸음 소리. 친구들과 등교할 때면 차박차박 신나는 발걸음 소리. 하하호호 웃음소리. 친구들과 함께라면 많아지는 소리들. 많아지는 소리만큼 즐거워지는 등교.
운동장. 딩동댕 소리와 함께 우당탕탕 밖으로 나가는 아이들, 와다다다 밖으로 뛰어나가는 아이들, 터벅터벅 밖으로 걸어나가는 아이들, 밖에서 슉슉 공 던지는 소리, 퍽퍽 힘차게 공 차는 소리들과 함께 들리는 웃음소리.